안녕하세요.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에요. 단군왕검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고조선을 세웠어요. 우리 겨레 최초의 나라인 고조선은 어떻게 발전하고 다른 나라로 이어졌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풍덩! 고조선, 단군이 세운 고조선. 아직 나라가 생기기 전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무리를 이루며 살았어요. 같은 조상을 둔 사람들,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 같은 신을 믿는 사람들이 끼리끼리 어울려 살았지요. 무리는 우두머리가 이끌었어요. 우두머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을 해결하고 농사가 잘 되도록 하늘에 제사를 지냈어요. 다른 무리와 전쟁을 벌이기도 했지요. 전쟁에서 이기면 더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더 넓은 땅을 다스리게 되었어요. 힘센 우두머리는 이렇게 힘을 키워 점점 더 큰 무리를 이루었어요. 만주와 한반도에는 힘센 우두머리가 여럿 나타났어요. 그 중에서도 단군왕검이 이끄는 무리가 가장 돋보였지요. 나는 하늘의 자손으로서 널리 사람들을 이롭게 하려고 이 땅에 왔다. 단군왕검은 수많은 무리를 아울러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어요. 우리가 고조선이라고 부르는 나라예요. 단군왕검은 사람들이 평화롭게 살기 위해 필요한 법을 만들어 지키도록 했지요. 나랏일을 돌볼 관리와 나라를 지킬 군사도 갖추었어요. 이렇게 우리 겨레 최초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고조선은 중국의 여러 나라와 힘을 겨루며 발전해 나갔어요. 준왕이 고조선을 다스릴 무렵 중국에서는 크고 작은 전쟁이 잦았어요.
난리를 피해 고조선으로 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지요. 준왕은 그들을 고조선 백성으로 살게 해주었어요. 하루는 위만이 1000여 명을 이끌고 준왕을 찾아왔어요.
저를 신하로 받아주신다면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을 거두어 대왕께 충성하게 만들겠습니다.
준왕은 위만이 마음에 들어 벼슬을 내려주었어요.
좋다. 서쪽 국경 지역을 다스리며 고조선의 신하로 살아라.
위만은 서쪽 국경 지역을 지키며 고조선으로 도망쳐오는 사람들을 보살폈어요. 위만이 백성들을 잘 돌보자 점차 따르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그러자 위만은 고조선의 왕이 될 생각을 품었어요.
어찌하면 큰 힘 들이지 않고 고조선을 차지할 수 있을까? 옳거니 중국의 작은 나라들을 통일하고 있는 한나라를 이용하면 되겠네.
위만은 고조선의 도읍인 왕검성으로 사람을 보냈어요.
한나라 군대가 10군데로 나뉘어 쳐들어온다고 하고 내가 군대를 끌고 가서 지켜드리겠다고 일러라.
위만의 거짓 전가를 받은 준왕은 군사를 거느리고 오는 위만에게 왕검성 문을 활짝 열어주었어요. 위만은 그 길로 궁궐을 공격해서 준왕을 몰아냈어요. 준왕은 자신을 따르는 신하와 백성을 이끌고 남쪽으로 떠났어요. 이렇게 위만은 고조선의 새 왕이 되었지요.
나는 고조선을 강한 나라로 만들 것이니 신하와 백성들은 나를 믿고 따르라.
위만은 고조선의 어떤 것도 바꾸지 않았어요. 고조선 신하들과 함께 고조선의 법에 따라 나라를 다스렸지요. 고조선에는 철로 만든 무기와 농기구가 있었지만 널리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철로 만든 무기가 강한 군대를 만들고 철로 만든 농기구가 더 많은 곡식을 줄 것이다. 철기를 널리 퍼뜨려라.
나라가 힘을 기를 때까지는 한나라와 좋은 관계로 지내기로 했어요.
한나라에 사신을 보내 오랑캐들이 국경을 노략질하지 못하도록 돕겠다고 전해라.
그러자 한나라에서는 철제 무기와 곡식, 비단을 보내왔어요. 위만은 철제 무기로 군사들을 훈련시켜 주변 작은 나라들을 차례차례 정복해 나갔어요. 고조선은 한층 넓은 땅을 다스리게 되었지요.
위만이 죽은 다음 손자인 우거왕이 왕위에 올랐어요. 그 즈음 고조선의 남쪽에는 작은 나라가 여럿 생겨났어요. 그 가운데 고조선에 맞설 나라는 아무도 없었지요. 우거왕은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남쪽 나라들이 한나라와 물건을 사고 팔 때 고조선을 통하도록 하는 것이었지요.
물건을 주면 우리가 대신 한나라에 팔아줄 것이다.
고조선은 남쪽 나라들로부터 물건을 싸게 사서 한나라에 비싸게 팔았어요. 고조선은 손쉽게 큰 이익을 얻었지요. 한나라 무제는 고조선이 힘을 키우는 것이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고조선을 누르려고 사신을 보냈지요. 신하나라로서 우리 한나라를 섬기시오. 우거왕은 사신의 말을 듣고 코웃음을 쳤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여봐라! 한나라 사신을 국경까지 배웅하라.
우거왕은 고조선이 한나라에 맞설 만큼 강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한나라 사신은 공을 세우고 싶어서 고조선 장수를 죽이고 돌아갔어요. 이 일로 고조선과 한나라는 사이가 크게 나빠지게 되었어요. 급기야 한나라가
고조선에 쳐들어왔어요.
육지로 5만, 바닷길로 7천 군사가 몰려왔지요. 우거왕은 잘 훈련된 군사들에게 명령했어요.
섣불리 공격하지 말고 때를 기다려 반드시 승리하여야 한다.
바닷길로 온 한나라군이 먼저 왕검성을 공격했어요. 고조선 군사들은 침착하게 싸워 왕검성을 지켜내고 한나라군을 물리쳤어요. 이어서 육지로 온 한나라군도 차례차례 깨트렸지요. 한나라의 침략을 막아낸 것이었어요. 1년 뒤 한나라는 더 강력한 군대를 보내왔어요. 고조선 군사들은 이번에도 열심히 싸웠어요. 하지만 왕검성까지 밀고 오는 것을 막아내지는 못했어요. 왕검성은 한나라 군사들에게 둘러싸였어요.
성문을 닫아 걸어라. 마지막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항복하지 않을 것이다.
고조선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싸웠어요. 왕검성은 1년이 넘도록 꿋꿋하게 버티었지요.
전쟁이 길어지자 고조선 사람들은 지쳐갔어요. 항복하자는 사람들도 생겨났지요. 신하들은 날마다 말다툼을 벌였어요.
백성들을 생각해서라도 그만 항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버텨왔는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우거왕은 항복할 생각이 없었어요.
내가 살아있는 한 항복하는 일은 없을 것이오.
그러자 항복하려는 신하들이 우거왕을 죽이고 말았어요. 신하인 성기는 왕검성을 끝까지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한나라의 꼬임에 넘어간 성기의 아들이 성문을 열어주었어요. 이렇게 고조선은 멸망하고 말았지요. 고조선이 멸망한 뒤 한나라는 고조선 땅을 넷으로 나누어 다스리려고 했어요. 한나라 땅인 것처럼 낙랑군, 진번군, 임둔군, 현도군 이렇게 한사군을 설치한 거예요. 하지만 한사군은 백성들에게 밀려 오래지 않아 사라졌어요. 마지막까지 남은 낙랑은 고구려에 멸망했어요. 나라를 잃은 고조선 백성들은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요. 백성들과 함께 고조선의 문화도 널리 퍼졌어요. 만주와 한반도에는 작은 나라들이 생겨나 고조선을 이어가게 되었답니다. 오늘의 한국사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그 다음에 한국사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었습니다.